안녕하세요. 혹시 손주와 함께 찍은 영상이나 사진을 이거 예쁘게 만들어서 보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요, 어렵지 않게 손주가 좋아하는 영상을 스마트폰 하나로 뚝딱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복잡한 컴퓨터 없어도 됩니다. 영상 편집 절대 겁내지 마세요. 오늘만큼은 따뜻한 할머니, 멋진 할아버지로 거듭나실 거예요. 손주가 좋아하는 영상이란? 요즘 아이들은 유튜브나 틱톡 같은 짧은 영상을 정말 좋아해요. 귀여운 강아지, 웃긴 장면, 생일 축하 영상, 그 중에서도 나를 위한 영상, 예를 들면 손주 생일 축하 영상이나 함께한 여행 영상을 보면 눈이 반짝반짝 빛나요. 그래서 오늘은 사진 몇 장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영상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손주가 보면 우와, 할머니가 이걸 다 만들었어? 하며 감동할 겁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충분합니다. 첫 번째 준비물은 스마트폰, 그리고 앱 하나만 설치하시면 됩니다. 캡컷이라는 무료 앱인데요. 사진을 불러오고 음악을 넣고 글자도 넣을 수 있어요. 설치도 간단하고 사용법도 아주 쉬워요. 예를 들어 손주 사진 다섯 장을 선택해서 사랑하는 우리 민수야 생일 축하해라는 문구를 넣고 조용한 피아노 음악을 배경에 깔면 그게 바로 세상에 하나뿐인 영상 선물이 되는 거죠. 영상 만드는 순서 쉽게 따라하기. 캡컷 앱을 켜고 새 프로젝트를 누릅니다. 앨범에서 손주 사진이나 영상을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선택하세요. 자동으로 영상이 만들어지고 거기에 문구를 넣습니다. 예, 사랑하는 우리 지우야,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라렴. 배경음악은 음악 추가해서 무료곡 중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다 만들면 저장을 누르면 끝. 정말 간단하죠? 한두 번만 따라 해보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영상 만들기의 기쁨. 이렇게 만든 영상을 손주에게 카톡으로 보내면 와, 할머니가 이걸 어떻게 했어? 하고 깜짝 놀랄 거예요. 그 순간 손주와의 거리가 한층 가까워집니다. 기술은 어렵고 차가운 게 아니라 사랑을 전하는 따뜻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영상 만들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스마트폰 하나로 사랑하는 손주에게 웃음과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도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은 언제나 최고의 콘텐츠입니다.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좋은 분들께 공유도 해주세요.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시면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